우와, 이거 뭐야? 이야, 정말 우람하다. 와와와와와와, 우와. 이것은 바로 헥사트리우스 리노세로스 차우도리. 아하, 자, 이 멋진 곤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멋지다. 우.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만화 만천곤충 도감. 오늘은 바로 헥사트리우스 리노세로스, 그 중에서도 바로 차우도리 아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도움말은 김희수님입니다.
네?
김희수님?
네? 돈이 많다고요?
<laughs> 이 무슨 말이에요? 도움말, 도움말, 돈에 도대체 왜 돈, 돈 얘기하십니까? 아하, 자, 봐, 오늘은 바로 이제 이 리노세로스 차우도리. 자, 이 차우도리 이 녀석은 사는 곳이 어딥니까, 하신님?
뭐 수마트라.
아, 수마트라섬. 음, 그렇군요. 이것도 뭐 개체수가 이렇게 굉장히 많은 만, 만디에 비해서도 오히려 더, 예,
그쵸. 만디에 비해서는 적은 느낌 아닌가?
약간 적더라고요.
그쵸.
예, 만디는 그냥 마냥 막 오는데,
만디는 저희 저희 한 번 수입할 때마다 몇백 마리씩 들어오는데 이거 끼케야 끼케야 한 삼십 마리, 사십 마리 안 잡는 건지 못 잡는 건지.
어, 이거는 뭐, 아하, 그러니까요. 예. 자, 뭐 안 잡을 리가 있겠습니까, 이 친구들이.
그래 그런가?
예, 뭐 저렴한 것도 아니고 사실은.
그쵸.
자, 그러면 이게 리노세로스 차우도리는 크기가 어떻게 됩니까? 크기가?
어, 이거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어허, 어허.
이게 기네스가 백구 밀리미터 나오더라고.
백구?
네.
백구?
네.
와, 백구도 있어?
얼마나 클지 상상이 안 되는데 이게 구십오 정도 나오는데 에,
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대략 몇입니까? 한 구십 대나? 구십오. 이야, 이거보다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일 점 몇이 크다고? 이야, 정말 거대한 놈이로군요. 오호. 자, 그러면 우리 그 만천곤충도감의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이 리노세로스 차우도리하고 가장 유사한 것이 바로 옆에 있는 원명아종. 요 둘의 구별법 혹시 뭐 딱 보고선 알 수 있는 뭐 있습니까?
음, 딱 보면 일단 길쭉합니다.
아, 이게, 이게
네, 길쭉하고 얇고 길고 약간 그런 느낌이죠.
아, 약간 얇고 길다.
네, 그리고 네,
확실합니까? 생긴 모습이야 뭐 사실 조금씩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헷갈리는 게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네, 약간의 편차가 있긴 하지만 확실히 좀 원명 쪽이 확실히 짧고 굵은 느낌이긴 하죠.
예, 예, 예. 어허, 어허.
네.
그리고 이것은 약간 좀 약간 얇고,
그리고 동, 얘가 약간 동글동글한 느낌도 있고.
얘가, 아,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어디 가요?
네, 차우도이리가. 네. 턱 부분이 좀 이렇게 동글동글한 편이죠.
아, 그래요? 잘 모르겠는데.
그런가? <laughs>
아하, 하여간 제가 봤을 땐 이 녀석은 약간 굽은 듯한 그런 느낌이고, 이 녀석은 약간 좀 쭉 뻗으면서 약간 크기도 좀 크고 한 그런 느낌인데, 사실 이 차우도리하고 리노세로스를 섞어 놓으면은 동종하는 것이 그렇게 만만하진 않거든요.
네. 그렇죠. 음.
어떻습니까, 희수님은?
근데 그래도 차우도이리랑 원명은 그래도 할만한 것 같아요.
예. 그래요?
제 생각에는.
그럼 뭐가 헷갈립니까?
사실 이게 이렇게 사실 비슷하게 생긴 아종이 있기는 한데 나머지 두 아종이 두 개가 더 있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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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네 개가 네 종류 중에 지금 두 번째 소개를 하는 거니까 나머지 두 개는 사실상 국내에 뭐 거의 없기 때문에, 그래서 볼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사실상 차우도일이랑 원명만 구분을 하면은 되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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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거는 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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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러니까요. 예, 이 두 개만 구별하면은 이거는 동종하는데 큰 문제가 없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어떤 뭐 약간 지역이 다르니까 라벨만 있으면 뭐 아무 문제가 없는데, 라벨이 없을 때 이 차우도리하고 리노세로스가 섞였다.
네, 그쵸. 아, 라벨 있으면은 뭐, 음,
어허, 뭐지? 할 때 동종을 확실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이 턱밖에 없다 이거죠. 지금 봤을 때는.
그쵸. 그리고 같은 크기일 때도 확실히 차우도이리 쪽이 훨씬 턱이 깁니다.
예. 아하, 아하.
한 일 점 오 배 정도 길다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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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 정도면 동종 포인트가 될까? 뭐, 뭐 된다고 치고요. 만약에, 만약에 이렇게 우리가 말을 했는데 보고 도대체가, 도대체가 구분이 안 돼. 그럴 때는 사진을 찍어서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저희가 백 퍼센트, 백 퍼센트란 말은 좀, 아니, 백 퍼센트, 예, 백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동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거의 구십구 퍼센트라고 하죠.
책임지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 동영상을 봤는데 뭔가 의심스러운 내용이 있거나 아니면 또 꼭 듣고 싶었는데 못 들은 그런 내용이 있으면은 밑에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은 저희가 빠른 시간 안에 바로 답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만천곤충 도감 헥사트리우스 리노세로스 차우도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차우도리 요렇게 생겼습니다. 모르신 분들은 질문하시면 되고요. 수마트라 섬으로 차우도리 잡으러 고고! 만천곤충 도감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희수님 수고했어요. 와, 차우도리 멋지다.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